나는 정신을 잃어가지고 어떻게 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몰라.
후레쉬 터뜨리지 말래요.
잠깐만 사진 찍어서 얼굴 좀 볼게요.
후레쉬 터뜨려.
얼굴 좀 뵙겠습니다.
마스크 마스크.
아이고,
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
아이고.
사랑해.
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해요. 지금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아이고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이렇게 행복했던 생일이 또 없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얼른 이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서 여러분들 공연장에서 뵙고 신나게 같이 놀고 또 때론 잔잔한 노래하면서 같이 공감하고 하고 싶은데 아쉽게도 상황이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많이 기다려 주실 거죠? 네! 얼른 이 코로나가 물러가서 즐거운 행사장에서 또 공연장에서 얼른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영웅이 형! 아유. 사진을 못 찍었어. 사진 찍어야.